육십 대 이런 사람만 안 만났어도 내 인생 이렇게까지 힘들지 않았습니다. 내 인생을 망친 사람들 육십 대가 되니 선명하게 보입니다. 돌이켜보면 그때 그 사람만 안 만났어도 내 인생이 지금 이렇진 않았을 겁니다. 이십 대엔 무모했고 삼십 대엔 바빴고 사십 대엔 참고 견뎠습니다. 그리고 육십 대가 되니까 모든 것이 사람 때문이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오늘은 인생을 돌아보며 나를 뒤흔들었던 사람들, 그리고 다시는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할 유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늘 투자로 나를 흔든 친구. 형, 이거 진짜 확실한 정보야. 이 기회 놓치면 평생 후회해. 결국 내 퇴직금 일억. 그 친구 말 믿고 코인에 넣었다가 삼 개월 만에 반토막 났습니다. 그 친구 지금 연락도 안 됩니다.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내 돈을 쉽게 말하는 사람은 곁에 두면 안 됩니다. 투자는 정보보다 관계를 먼저 무너뜨립니다. 두 번째, 늘 나를 무시하던 배우자. 결혼 삼십 년 내내 들은 말. 그걸 왜 그렇게밖에 못해? 그래서 당신은 안 되는 거야. 처음엔 참고 넘겼습니다. 하지만 육십 대가 되니 마음 한구석에 계속된 무시가 깊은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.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죽이기도 합니다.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과의 삶은 서서히 나를 잃어가는 길입니다. 세 번째, 항상 도와달라는 사람. 사업이 어렵다며 돈을 빌려달라고 한 친구. 두 번, 세 번, 결국 다섯 번까지. 나는 계속 도와줬지만 정작 내가 힘들어질 땐 그 친구는 사라졌습니다. 진짜 친구는 필요할 때만 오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견디는 사람입니다. 계속되는 부탁은 우정이 아니라 당신을 소모시키는 관계입니다. 네 번째, 말은 달콤했지만 책임지지 않는 사람. 걱정하지 마세요. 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사업 파트너였던 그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리고 책임은 모두 나에게 넘겼죠. 결국 사업은 망했고 남은 건 빚과 후회뿐이었습니다. 말보다 행동을 보세요. 책임을 말하는 사람은 많지만 책임지는 사람은 드뭅니다. 다섯 번째, 늘 자식을 핑계로 나를 이용한 가족. 엄마, 애 좀 하루만 봐줘요. 이번 달만 도와줘요. 다음 달부터는 제가 할게요. 그 말에 나의 십 년이 묶였습니다. 나도 내 삶이 있는데 언제나 자식을 핑계로 모든 걸 요구했습니다. 가족도 선이 있어야 합니다. 내 인생을 무너뜨리면서까지 누군가의 기대를 감당할 필요는 없습니다. 육십이 되니 보입니다. 내가 왜 이렇게까지 힘들었는지, 무엇을 놓치고 살았는지. 가장 큰 후회는 그 사람들을 너무 늦게 알아봤다는 겁니다. 하지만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인생의 마지막 챕터는 당신을 아껴주는 사람들과 함께 써야 합니다.
이제는 나를 아프게 한 사람이 아니라 나를 지켜주는 사람을 곁에 두세요. 말년복지연구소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. 감사합니다.